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호치민에서 유명한 책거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거리는 아, 위치가 어, 엠플라자 국민은행이 있는 어, 곳이고, 국민은행뿐만 아니라 신한은행도 어, 있습니다. 찾으시기에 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보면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있습니다. 어, 호치민의 책거리 추억이 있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책거리 한번 보고 싶다 또 말씀하셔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디 가나 뭐 길거리 반미는 판매하고 있네요. 에, 책거리인데 요즘 그 베트남 사람들이 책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관광객들이 한 번씩 들리는 그런 거리입니다. 담배 피면 안 되고 오토바이도 들어가면 안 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도 뭔 행사를 준비하나 봐요. 어, 말 그대로 책거리입니다. 책, 책방들이 쭉 있고, 여기 오시면 음, 책들도 보실 수 있고 커피도 한 잔씩 하실 수 있는데, 이쪽은 책, 어, 온통 책거리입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말 그대로 책 할인도 해주네요. 이 거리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만, 아이. <laughs> 자, 관광객들이 이제, 오, 여기 정주영 씨 책도 있네요. 아, 사진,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기념품들을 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할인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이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은데, 이제 책거리, 행사, 행사 같은 것들을 여기서 굉장히 많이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백인, 백인 여자분이 아우자이를 입고 있네요. 그 아우자이는 왜 안 어울릴까? 백인, 백인들에게. 바로 옆에가 아, 성당입니다.
성당, 공사하고 있는 성당. 여기가 우, 뭐 우체국도 있고 성당도 있고 책거리도 있고, 오시는 분들 한 번씩 이렇게 같이 둘러보셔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직 공사를 계속하고 있는 성당. 한번 반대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어, 이제 끝난 것 같네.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예, 한 시 반쯤 됐는데 사람들이 많지는 않고, 어, 여기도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판매를 하네요. 여기는 뭐 자동차, 자동차를 개조해서 만들었네요. 이쪽 이제 커피숍들이 이렇게 있어서 만남의 장소로도 많이들 활용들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쁜 카페다라고 써있네요. 예쁜 카페. 야, 예쁜 카페라고 써있습니다. 음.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책을 덮어놨네요. 여기도 책을 펼치기 위해서 준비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식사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 이렇게, 이렇게 규모는 작지만 한 번쯤 보-, 음, 호치민에 이제 어, 우체국이나 성당 이렇게 방문하시는 분들은 바로 옆에 있으니까 한 번쯤 들려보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인 <laughs> 책을 사라고 그러네요. Tales of Saigon이라고 되어 있네요.
Can you read English?
예, thank you.
음, 뭐 영어로 되어 있는 책도 있고, 어, 거의 대부분 베트남 책입니다. 이렇게 한번, 예, 보여드렸는데, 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오, 진짜, 진짜 책거리 독서를 하고 있는 아가씨네요. 독서 참 오래, 책을 자주 많이 읽어야 된다고 하는데 책하고 담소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자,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제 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덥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또 다른, 또 다른 명소나 또 다른 볼거리가 나오는, 나오면 또 여러분들 한 번씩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책거리를 이제 방문하시는, 하시는 분들 길을 좀 찾기 쉽게 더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성당입니다. 성당. 어, 여기가 성당이고, 여기에서 조금만 건너가면, 걸어가면, 조금만 걸어가면 우체국, 바로 이 옆에가 바로 우체국입니다. 그러니까 우체국, 어, 여행 오시는 분들이 자주 찾으시는 우체국, 그리고 성당과 바로 그 옆에가 책거리가 있다. 아, 참고하시고, 참고하시고 이쪽에 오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세 군데를 동시에 한번 이렇게 다녀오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체국에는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